북한이 사실 대선 때마다 특히 보수 우파 후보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비난을 해대거나 뭐 선거에 영향을 끼치려고 온갖 행동들을 해왔던 걸로 지금 보여지는데 이번에는 유독 북한의 움직임 굉장히 조용한 것 같아요.
북한 정권이 과거와는 조금 스타일이 달라진 것 같아요. 좀 더 정교해졌습니다.
아, 정교해졌어요?
예, 지금 상황은 의도적으로 침묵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의도적 침묵?
예, 지난 비상계엄 이후로 북한에서 그렇게 많이 날라오던 오물풍선도 안 날라왔습니다.
없죠, 없죠. 예, 거의 없어요.
단 한 개도 안 날라왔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도발도 자제하고 있는 중이죠.
예.
그리고 우리 김문수 후보에 대한 비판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는 북한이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에 개입하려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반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아.
이걸 의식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관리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 유리하도록 북한이 가능한 한 자제하고 의도적으로 침묵하고 있는 거죠.
조용히 의도적 침묵.
그러나 표면적으로는 외부로 드러나는 행위들은 하지 않지만 그 물밑에서 보이지 않는 것에서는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을 것이다. 북한 정권이.
어허.
우리가 그 물 위에 떠 있는 그 뭡니까? 백조.
백조가 이렇게 막.
예, 유유히 헤엄치고 있는 것 같지만 물밑에서는 발을 열심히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런 것입니다. 북한 정권이 겉으로는 아주 침묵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물밑에서는 SNS라든가 우리나라의 포털이라든가 이런 사이버 공간에서 아주 맹활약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또한 지난번 우리 제주도 창원, 청주, 민주노총 간첩단들도 이제 적발되지 않았습니까?
예. 하하. 간첩단.
저는 북한의 그 협조가 하고 있는 그런 간첩단들이 그것이 다가 아니라고 봅니다.
예, 예. 어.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아주 맹활약하고 있을 것이다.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